안녕하세요, 경이입니다. 기연 퀘스트 금보다 귀한 약재 진행해 보겠습니다. 비천성 용회로의 소담을 찾아갑니다. 요즘 들어 금창약값이 금값이래요. 재료를 구하기는 쉽지만 아무나 만들지는 못하는 약이라고 합니다. 홍약사는 쉽게 주던데 관군들이 명의를 잡아갔다는 이야기를 들었대요. 혹시 홍약사를? 용회로에서 나와요. 바로 왼쪽 코너를 돌아 물약상인 경제를 만납니다. 홍약사 소식을 물으니 도가의원한테 가서 물어보래요. 포목점 은실이가 기억나요. NPC 목록에서 은실을 찾아가 볼게요. 바로 근처네요. 은실과 대화합니다. 한밤중에 관군에게 끌려가는 걸 봤대요. 어디로 끌려갔을까? 광장으로 나와 주변을 살펴보니 저기 빛이 보여요. 발자국을 살펴봅니다. 비천성 뒷골목으로 들어가면 바로 앞쪽 봉엽이란 NPC가 있습니다. 어수룩해 보이는 수봉이란 녀석한테 물어보래요. 지도에 표시되진 않았지만 앞으로 가서 좌측 코너를 돌면 수봉이 보입니다. 옆에 있는 문에서 수상한 낌새가 있답니다. 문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려니까 철문이 닫혀 있네요. 입구 쪽 몹을 잡다 보면 철문이 열립니다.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지도 끝쪽에 도가의원이 갇혀있는 게 보입니다. 주변 몹을 정리하고 도가의원을 구출합니다. 석실 밖으로 이동합니다. 밖으로 나오면 도가의원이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네요. 홍약사는 당할 사람이 아니랍니다. 실력은 마교 풍광이와 비슷하지만 성품이 좋은 사람이래요. 역시 수상해. 구해줘서 고맙다며 끝이 납니다. 보상을 받고 보감에 등록하면 끝! 감사합니다.